제삼십일 회 정종문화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저희는 모르는 일이옵니다.
닥쳐라 이놈!
많이 받으세요.
분명히 지난주까지만 해도 정종문화제였는데.
기자분들이신가요?
얼추 됐네.
망진이랑 이거 하나만 하고 빠이 할 거야?
안 되죠. 엔딩이자 축제까지 꼭 해야 되는데.
패드에는 카톡을 지워야겠다.
질투는 나의 힘? 결혼정보 업체야?
신규 채용 계획이 있으실까요?
송? 송여라 송?
송여라 송!
질투 일 잘해.
맡겨주세요, 군수님.
봐서 봐서.
어제부터 좀 갈등이 있더라고요.
대표님 일단 피하시죠.
모든 행사를 보이콧할 것을 선언합니다.
결국 지원금 못 받아서 그러셨다는 거네요?
혜수야!
상처 주면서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.
책 하나로 몇 년을 우겨먹는 거야?
자, 도움이 된 거죠?
아, 그래! 이 축제라면 뭔가 있을 줄 알았다니까!
미안해요.
행사 순서는 이걸로 픽스?
네.
완전 최종적으로 픽스?
네.
그 어떤 일체 변경 사항도 절대 있으면 안 되는 픽스?
네, 예.
그래요.